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. 또 귀하신 여러분을 이 자리에 나와서 뵙게 됐습니다. 저는 쿵쿵쿵이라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 겸 엠씨 겸 또 이렇게 또 찬양 사역자인데요. 아, 그래서 지금 애도하는 일이 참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저도 모든 행사를 다 취소하고 또 환불을 해주고, 그래서 저도 마음이 그, 그런 상태인데 오늘 이렇게 귀한 날짜가 잡힌 걸 알고 어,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여러분을 보니까 제가 다 은혜가 되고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찬양 어, 주시고요, 목사님. 같이 찬양하시면서, 자, 찬양 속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. 여러분들 크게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라고 믿고요. 아, 그냥 조용히 앉아서 하시는 것보다는 손뼉치면서 속옷치면서 어, 춤추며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큰 역사가 일어나리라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대전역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광장에 여러분과의 만남의 축복을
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찬양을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멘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